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아무런 추가 옵션 없이 노옵션 깡통차로 구매한다면 어떤 기능과 품목들이 들어가는지 전부 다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하우스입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가격표를 보시면 깡통차에도 이렇게 많은 기본 품목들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깡통차도 충분히 좋다면 깡통차로 구매해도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지브이칠십 깡통차는 어떤 기능들을 담고 있는지 전부 다 설명 들어갑니다. Powertrain 및 성능. Powertrain이란 차가 움직이게 해주는 일련의 품목들을 총괄해서 말하는 용어입니다. 힘이 강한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엔진입니다. 뒷바퀴만 구동하는 후륜입니다. 후륜의 장점은 앞뒤 타이어 마모가 한쪽에 편승되지 않는 편이고 주행감이 더 부드럽습니다. 단점은 미끄러운 노면에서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 차를 가속함에 따라 변속되는 단수가 팔 단으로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차량 속도에 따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핸들 조절이 가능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을 도와줍니다. 아이에스지 시스템, 주행하다 차량이 잠깐 정지하면 엔진을 끄고 다시 출발하면 자동으로 엔진을 켜서 연비를 향상시키고 배기가스 발생을 줄여주는 시스템입니다. 통합주행 모드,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주행 모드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Launch control, 급가속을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차의 외관 디자인 품목을 봅니다. 두 줄로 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방향지시등도 두 줄로 엘이디입니다. 엘이디 주간 전조등도 역시 두 줄, full 엘이디 rear 콤비 램프도 두 줄, 십팔 인치 브리지스톤 타이어와 휠입니다. 이중접합 차압유리, 앞면과 도어 차량 유리가 두껍게 이중으로 접합되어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줄여줍니다. 자외선 차단 유리, 차량 전체 유리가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차량 탑승할 때 바닥에 웅덩이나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하도록 돕는 puddle lamp가 있는데요. 제네시스 로고 모양으로 비춥니다. 겨울철에 사이드 미러에 눈이 묻거나 얼음이 생겼을 때 열로 녹일 수 있는 열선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도어 잠금을 누르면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접히고 도어 열림을 누르면 사이드미러가 펴지는 auto unfolding 기능이 있습니다. Roof rack, 차량 위에 짐을 적재하도록 해주는 구조물입니다. Dual 머플러, 양쪽에 배기구가 있습니다. 내장 품목을 봅니다. 팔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속도계만 아날로그 방식이고 알피엠과 가운데 화면은 디지털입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전자식으로 돌려서 변속하는 방식입니다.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복잡하게 버튼을 여러 번 누를 필요 없이 컨트롤러를 조작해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조절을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Paddle shift, 주행할 때 steering wheel 뒤에 위치한 레버를 당겨서 기어 단수를 수동으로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하이패스 시스템, overhead 콘솔 부위에 있습니다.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 프레임 없이 거울만 보이는 깔끔한 형태입니다. 후방에 따라오는 차량의 빛을 감지해서 룸미러 거울의 색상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운전자의 눈부심을 방지해줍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 센터 콘솔과 도어 내장재가 매끈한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입니다. 터치 타입 공조 패널. 공조장치 조절을 터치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온도 설정을 하면 자동으로 히터나 에어컨 조절이 가능합니다. Ambient mood lamp, 실내 조명입니다. 조명 색상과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앞좌석 엘이디 foot lamp, 운전석과 동승석 탑승자의 발을 비추는 램프입니다. 특히 운전석의 경우 운전 시작하기 전에 발밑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전과 관련된 품목을 봅니다. 여덟 개 에어백 시스템. 사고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에어백이 차량 전체적으로 여덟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정면을 보호하도록 운전석 스티어링 휠 내부에 한 개, 동승자의 정면을 보호하도록 동승석 크래쉬 패드 내부에 한 개, 운전자의 무릎을 보호하도록 스티어링 휠 아래에 한 개, 운전자와 동승자 간 충돌을 방지하도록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 한 개, 운전자와 동승자의 측면을 보호하도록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바깥 부위에 각각 한 개씩, 전체 탑승자의 머리를 보호하도록 커튼식 에어백이 양쪽에 한 개씩, 총 여덟 개의 에어백이 들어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기능. 센서를 통해 스티어링 휠의 상태를 분석해서 운전자가 가고자 하는 진행 방향과 차량의 실제 진행 방향을 비교한 뒤에 차량의 진행 방향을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경사가 심한 언덕길에서 정차 후 다시 출발할 때 잠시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작동해서 차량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각각의 휠에 장착된 센서를 통해 타이어 공기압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급제동 경보 기능. 주행 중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는 경우에 브레이크 램프가 빠르게 깜빡여서 후방 차량에게 위험 상황을 경고하는 기능입니다. 뒷좌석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유아용 카시트를 보다 확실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조물입니다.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주행 중 차로를 이탈했을 때 스티어링 휠에 진동이 와서 운전자에게 경고를 하는 기능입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 후진할 때 가이드 조명을 후방 노면에 비춰서 보행자와 주변 차량에게 차량의 후진 의도를 전달하는 기능입니다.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세계 최초 적용된다는 신기능입니다. 후석 승객 알림이란 뒷좌석 탑승자를 깜빡하고 문 잠그는 것을 방지하도록 초음파 센서가 후석을 감지하는 기능입니다. 기존 차량들에도 많이 들어가는 기능인데요. 지브이칠십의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은 초음파가 아니라 레이더 센서로 작동하기 때문에 더 예민하게 감지합니다. 뒷좌석에서 어린아이가 내리지 않았거나 luggage 공간에 반려동물이 탑승해 있을 때 운전자가 내려서 도어를 잠그면 비상등과 경적이 울립니다. 제네시스 Connective 서비스를 통해 운전자에게 문자 메시지도 보내줍니다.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차량 주행 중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일 차 충돌 이후 운전자가 혼란 중에 차량을 통제하지 못할 경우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작동해서 이 차 사고를 방지해줍니다. 사고 발생 후 에어백이 전개되었을 때 작동합니다. 충돌 직전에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더라도 심한 충돌 후에는 운전자가 기절하거나 정신이 혼비백산해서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기는 힘듭니다. 그럴 때 차량이 자동으로 약 이 초 동안 브레이크를 작동해주는 기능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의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를 인식해서 충돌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브레이크 작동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차로에서 좌회전할 때 마주오는 차량과 충돌하지 않도록 돕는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마치 자율주행처럼 안정적으로 차로 안에서 중앙으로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카메라가 차로를 인식하고 스티어링 휠을 조절해서 운전자가 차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보조해주는 기능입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차로 유지 보조와 비슷한데요. 차로 유지 보조는 차로 안에서 가운데로 진행하게 돕는 기능이고요. 지금 설명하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차선을 넘어가려는 순간에만 작동해서 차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가 주행할 때 사이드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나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서 경고를 하는 기능입니다. 만약 후측방의 차와 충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 차가 스스로 조절해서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안전 하차 보조. 뒷좌석 탑승자가 차에서 내릴 때 후방에서 차량이 접근하는 경우에는 문이 열리지 못하게 하여 충돌 인명사고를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단, 뒷문 잠금 버튼 차일드 락을 눌러서 불이 들어와 있어야 작동합니다. 이 버튼이 눌러져 있으면 기본적으로 뒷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눌러서 잠금을 해제하면 뒷문을 열 수 있는데, 만약 뒤에서 차량이 접근하는 것이 인식되면 버튼을 눌러도 잠금이 해제되지 않아서 탑승자가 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전방 카메라가 표지판 정보를 인식하고 내비게이션에 담긴 정보를 토대로 도로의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주행 중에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인식해서 운전자에게 경고를 하는 기능입니다. 하이 빔 보조. 상향등을 켰을 때 마주오는 차량이나 앞서가는 차량의 운전자들이 눈이 부셔 시야에 방해를 받지 않도록 상향등을 자동으로 켜거나 꺼주는 기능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단조로운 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도 설정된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전방 차량을 감지해서 앞차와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도 포함됩니다. Stop and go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smart cruise control을 이용해서 주행하다가 앞차들이 잠시 정차하면 내 차도 자동으로 멈추고 그 후에 앞차가 주행을 시작할 때 가속 페달을 밟으면 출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 등에서 내비게이션에 입력되어 있는 안전구간이나 곡선구간 정보를 이용해서 smart cruise control을 해주는 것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앞에 있는 차량과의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내비게이션의 정보를 토대로 고속도로의 제한속도 구간이나 곡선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차량의 속도를 줄여줍니다. 고속도로의 차선을 인식해서 스티어링 휠 조절도 도와줍니다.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가 후진할 때 후측방에서 교차하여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서 경고를 하고 충돌하지 않도록 브레이크 조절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편의 기능들을 봅니다. 앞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차 안에서 폰에 충전기를 연결하지 않고 충전 패드 위에 놓기만 하면 충전이 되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차키를 몸에 지니기만 해도 문을 열거나 닫고 시동을 켜고 끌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제네시스 디지털 키. 스마트폰이 스마트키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운전자가 스마트키를 지니고 있지 않아도 가까운 거리에서 스마트폰으로 차량 도어 잠금과 열림, 시동 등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스마트키를 소지한 채로 도어 핸들에 손만 갖다 대면 도어 잠금이 해제되는 기능입니다. 전자식 power child lock. 안전하차 보조 설명하면서 알려드렸죠? 아이들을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Child lock 버튼을 누르면 차 내부에서 탑승자들이 차문을 열지 못하게 됩니다. 뒷좌석에서 아이들이 내릴 때 바깥 상황을 보지 않고 내리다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합니다. 레인 센서. 비의 양을 감지해서 앞유리 와이퍼의 작동 여부와 작동 속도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열선, 전동식 조절 스티어링 휠. Steering wheel에 운전자의 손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열선이 내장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의 위치와 각도를 전동식 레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운전자가 지문을 등록하면 스마트키가 없어도 시동을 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깜빡하고 스마트키를 집에 두고 왔을 때 간편하게 제네시스 Connective Service 기능으로 차량 도어 잠금을 해제하고 차량에 들어가 지문 인식을 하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 온도 세팅만 해주면 바람 세기와 온도를 조절해 줄 수 있고 운전석과 동승석, 뒷좌석의 온도 세팅과 풍향 등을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앞유리의 김서림을 자동으로 제거해주는 auto defog 기능도 있습니다. 공기 오염 지역에 진입하면 자동으로 창문을 닫아주고 내기 순환 모드로 전환하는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기능도 있습니다. 에어컨 사용 후 시동을 끄면 에어컨 내부의 evaporator에 습기가 생기지 않도록 자동 건조해주는 after blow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에어컨 내부의 곰팡이나 세균 번식을 막아줍니다. 공기청정 시스템, 차량 내부의 미세먼지나 유해가스를 제거해주는 기능입니다. 조향연동 후방 모니터, 후진 주차 시 차량의 후방의 상황을 보여주는 카메라 기능입니다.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가이드선이 함께 움직입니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운전이 끝난 후 정차시킨 후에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를 당기면 안전하게 차가 고정되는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는 주행하다 브레이크를 밟아 차량을 정지시키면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어도 정지 상태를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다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차량 출발이 가능합니다. 앞좌석, 뒷좌석, power safety window. 유리창 스위치를 끝까지 당기거나 누르면 스위치에서 손을 떼어도 자동으로 완전히 닫히거나 열리는 기능이 전체 도어 유리에 있습니다. 물체 끼임 인식 기능도 있습니다. 전방, 후방 주차거리 경고. 차량의 앞뒤 범퍼에 센서가 있어서 주차할 때 전방이나 후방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 경고음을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Smart power tailgate. Tailgate를 전동식으로 천천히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를 들고 테일게이트 근처에 삼 초 동안 머무르면 자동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리는 기능도 있습니다. 물체 끼임 인식 기능도 있습니다. 타이어 응급처치 키트. 날카로운 물체로 인해 타이어 공기가 빠졌을 때 응급조치하는 도구입니다. 지능형 엔진오일 교환 알림. 엔진오일 수명을 계산해서 교환 시기를 알려줍니다. 시트 품목을 봅니다. 기본적인 인조가죽 시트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시트를 열두 방향으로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고 시트 등받이 모양을 조절하는 lumbar support 기능도 있습니다. 동승석도 역시 전동 시트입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 뒷좌석 탑승자의 공간 확보를 위해 운전자나 뒷좌석 탑승자가 동승석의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시트, 스티어링 휠, 사이드 미러의 각도 및 위치까지 미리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운전석 시트, 스티어링 휠, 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미리 설정해두었던 각도와 위치를 찾아갑니다. 신체 정보를 입력하면 자기 신체에 맞게 시트를 조절해주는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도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에 통풍 기능과 열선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에는 열선 기능만 있습니다. 뒷좌석 수동 reclining. 뒷좌석 시트 등받이를 수동 레버로 뒤로 기울이는 기능입니다. 뒷좌석 육 대 사 폴딩. 뒷좌석 시트를 접는 기능입니다. 한쪽은 가운데와 합쳐서 접히고 나머지 한쪽은 따로 접을 수 있는 육 대 사 분할 폴딩이 가능합니다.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봅니다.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여러 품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이 길다란 십사 점 오 인치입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차량과 스마트폰을 연동해서 시동, 문 잠금과 열림, 온도 설정 등을 하는 기능입니다. 폰 프로젝션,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연동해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기능들을 총칭합니다. 도로 파손, 미끄럼 지역 알림, 말 그대로 도로 정보를 알려줍니다. 블루투스 multi connection, 차량과 스마트폰 여러 대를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차량 스피커를 통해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듣는 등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카페이, 결제카드를 차량에 등록하면 주유 및 주차요금을 지갑을 열지 않고도 차 안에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발레 모드, 발레 주차를 맡기는 등 타인에게 주차를 맡길 때 발레 모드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뮤직 스트리밍 서비스, 스마트폰 등을 연결할 필요 없이 지니 뮤직으로 음악 감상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자동으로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아홉 개의 스피커가 차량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에 유에스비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깡통차로 구매할 경우 어떤 기능들이 들어가는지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